자, 안녕하세요. 폼틴입니다. 오늘은 왜 게임 영상이 아니고 콜로니 서바이벌 나는 법 영상이냐면 시간이 없었습니다. 제가 오늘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 아빠가 낚시를 하러 가자고 해서 따라갔습니다. 헤헤. 그런 의미로 오늘은 아주 유용한 콜로니 서바이벌 나는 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자, 게임에 들어왔는데요. 일단 처음으로 T키를 눌러줘서 채팅창을 열어줍니다. 그 다음에 슬래시 cheat on이라고 쳐줍니다. cheat on이라고 이렇게 치시면 쫑알쫑알 말할 텐데요. 그 다음에 set flight true라고 쳐주시고 이제 F키를 눌러주시면 와, 날 수 있습니다.
What shall we do with the drunken sailor? What shall we do with the drunken sailor? What shall we do with the drunken sailor? Early in the morning.